현대중공업그룹이 30여 년의 전문 경영인 체제를 끝내고 오너 경영인 체제로 전환했습니다. 정기선 현대중공업 지주 대표이사 겸 한국조선해양 대표이사 사장이 올해부터 그룹의 컨트롤타워로 경영 전면에 나섰습니다. 정기선 체제의 현대중공업그룹은 글로벌 1위 조선기업으로서의 위상을 계속해서 유지할 수 있을까요? 재계 순위 8위의 거대 기업 집단의 키를 잡은 젊은 경영인 정기선 사장은 어떤 밑그림을 그리고 있을까요? 정 사장은 올해 초 CES 2022에서 지난 50년 세계 1위 shipbuilder로 성장한 현대중공업그룹은 인류를 위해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가는 퓨처 빌더로 거듭날 것이다 라고 말하며 자율운항 친환경 기술로 세계 시장을 선도하겠다고 했습니다. 여기서 친환경 기술의 핵심은 궁극적으로 수소 기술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조선업계의 가장 중요한 화두 가운데 하나는 친환경인데요. 현대중공업그룹을 비롯한 국내 조선 3사가 근래 제2의 전성기를 맞게 된 것도 친환경 연료를 꼽히는 LNG 선박을 건조하는 기술력 덕분입니다. 하지만 LNG는 친환경 추세에서 과도기적 연료라 할 수 있습니다. 석탄이나 석유보다는 덜하지만 여전히 탄소가 배출되기 때문입니다. 결국 언젠가는 지금의 LNG 운반선, LNG 추진선 등 친환경 선박으로 불리는 것들도 탄소 배출 제로인 수소 선박에 자리를 내줘야 합니다. 수소가 화석 연료를 완전히 대체하는 단계를 가정한다면 수소 선박의 향후 수요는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바다에 떠다니는 모든 배는 대체로 석유나 LNG 등 화석 연료를 쓰는데 이 모든 게 교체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런 점에서 수소 시대는 한국 조선 업체들에게 매우 큰 기회이지만 동시에 새로운 도전이기도 합니다. 현대중공업그룹과 국내 조선사들은 앞선 기술력을 바탕으로 세계 조선기업들보다 한번 앞선 위치에서 경쟁을 해왔다고 할 수 있는데요. 수소시대에는 모두 똑같은 출발선상에서 경쟁을 시작하는 셈이기 때문이죠. 다만 현대중공업그룹은 다른 조선업체들보다 수소시대에 대응하기 좋은 몇 가지 강점들이 있습니다. 먼저 수소 가치 사슬을 그룹에 내재할 수 있다는 점을 들 수 있습니다. 현대중공업그룹에서는 조선을 주력으로 하는 계열사뿐만 아니라 현대오일뱅크, 현대건설기계 등 비조선 계열사들도 있는데요. 이런 기업들의 역량을 토대로 수소의 생산부터 운반, 활용에 걸친 자체 생태계를 꾸릴 수 있다는 것이죠. 가령 정유사인 현대오일뱅크가 석유화학 공장에서 발생하는 부생수소를 활용해 블루수소를 만들고, 건설기계장비 기업인 현대일렉트릭은 풍력 등 재생에너지 발전을 통해 그린수소를 만듭니다. 그리고 현대중공업과 현대미포조선, 현대삼호조선 등의 조선사들은 수소 선박을 통해 수소를 운반합니다. 현대일렉트릭은 수소 연료 발전과 관련한 사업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수소시대가 개화했을 때 충분한 시너지를 낼 수 있는 대목인 것이죠. 현대중공업그룹이 범현대가의 일원으로서 국내 수소경제를 선도하는 현대차와 연합전선을 형성할 수 있다는 점도 무시할 수 없는 무형의 자산입니다. 정기선 사장의 사촌형인 정의선 현대차그룹 회장도 수소를 미래 전략의 핵심으로 두고 있는데요. 현대차그룹과 현대중공업그룹의 수소협력은 범현대가 3세 오너들의 대표적 협력 사례로 꼽힙니다. 수소경제는 그에 얽힌 다양한 생태계를 지니고 있는 만큼 어느 한 기업의 힘으로만 작동되지 못할 텐데요. 그런 점에서 기업 간 협력은 수소 시대를 앞당기는 중요한 요소이기도 합니다. 수소의 시대가 올 것은 확실하지만 문제는 그 시기가 금방 찾아오진 않을 것이란 점입니다. 현재의 화석연료 기반 시스템을 수소 방식으로 전환하려면 기술 개발에서 인프라 구축에 이르기까지 시간과 돈, 노력이 들어갈 게 한두 가지가 아니기 때문이죠. 그렇다 보니 수소는 어느 산업 분야에서나 할 것 없이 매우 중요한 이슈임에도 먼 훗날의 일처럼 여겨지며 우선순위에서 밀리기도 합니다. 어쩌면 이 부분에서 현대중공업의 오너 경영인 체제 전환이 정당화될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동안 우리 사회에서 오너 경영을 둘러싼 비판의 목소리가 커지면서 기존 오너 경영 체제를 전문 경영 체제로 바꾸는 사례도 나오고 있는데 정기선 체제는 추세를 거스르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수소 시대를 대비하는 장기적 과제를 챙기려면 단기 성과에 집중할 수밖에 없는 전문 경영인보다는 오너 경영인 체제가 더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과거 한국 조선 3사는 자신들의 역량을 넘어선 해양 플랜트 프로젝트를 수주해 곤경에 빠진 적이 있습니다. 국내 조선사들은 선박 분야에서는 많은 경험과 노하우를 지니고 있지만 이와 달리 해양 플랜트 경험은 부족했는데요. 원천 기술이 부족한 상태에서 시공 능력만 믿고 따낸 해양 플랜트 물량은 결국 큰 골칫덩어리가 돼 돌아왔습니다. 건조 지연, 인도 지연 문제를 겪으며 큰 손실을 입게 됐는데요. 이런 문제의 배경 가운데 하나로 단기 성과에 급급한 경영진의 오판이 꼽히기도 합니다. 임기가 짧은 경영진들은 성과를 입증해 연임을 하거나 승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장기적 안목보다는 바로 눈에 보이는 일에 중점을 두는 경향이 있습니다. 단기 성과보다 더 큰 그림을 그리는데 오너 경영인이 더 적합할 수도 있겠죠. 정기선 부회장은 일부 재벌 3세들이 사회적 물의를 일으키는 것과 달리 소탈한 성격에 겸손하고 성실한 모습을 보여줘 왔습니다. 이제 경영 전면에 나서는 만큼 이미지 좋은 재벌 3세가 아니라 전문 경영인을 능가하는 오너 경영인 체제의 장점을 입증할 때입니다.